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EMG 테스트 결과를 바탕으로 어떤 종목들이 어깨 근육 자극과 활성화에 가장 유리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깨는 크게 전면, 측면, 후면 이렇게 세 갈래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각 부위별 최고의 운동들을 하나씩 뽑아봤습니다. 물론 어깨 운동의 모든 변형 동작들을 포함하게 되면 수십 개, 아니 그보다 훨씬 더 많아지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종목들을 위주로 연구가 진행되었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 자신에게 맞는 종목들을 선택해서 어깨 운동 루틴을 구성하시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우선 전면 삼각근의 발달에 있어서는 오버헤드 프레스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물론 프론트 레이즈 역시 삼각근의 완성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종목들 중 하나이기는 하지만 전면 삼각근의 발달이 주 목표이고 두 가지 종목만 선택해야 한다면 프레스와 프론트 레이즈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프레스 종목들 두 개를 진행하는 것이 전면 삼각근의 발달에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전면 삼각근의 mind muscle connection이 부족한 경우라면 프론트 레이즈를 사용한 선 활성화를 가져가는 것도 매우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반면에 behind neck press의 경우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은 종목이라고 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올바르게 진행하지 않았을 때 부상의 위험이 일반적인 프레스에 비해서 훨씬 더 높았으며 다른 오버헤드 프레스 종목들에 비해서 측면 삼각근과 상부 승모근의 개입이 더 커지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굳이 꼭 해당 종목을 진행해야 한다면 궤도가 보다 안정적인 스미스 머신을 사용하여 발 궤도가 뒤통수에서 최대한 가깝게 붙어있을 수 있도록 유지해주는 것이 해당 동작을 가장 안전하게 진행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측면 삼각근의 발달을 위한 최고의 종목은 바로 side lateral raise 동작입니다. 이때 한 가지 팁으로는 시범 형님이 진행하는 것처럼 팔꿈치를 완전히 편 상태로 해당 동작을 진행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팔꿈치를 약 10% 정도만 구부리더라도 삼각근의 자극이 극적으로 감소하며 더 많은 중량을 들 수 있게 되는데 이는 그렇게 효율적인 삼각근 훈련법은 아니라고 하네요. 특히 고중량을 사용하게 되면 수축 가동 범위가 줄어들게 되는데 이는 측면 삼각근의 자극을 더더욱 떨어뜨리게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후면 삼각근의 발달을 위한 최고의 종목은 당연하게도 리버스 플라이였다고 합니다. 후면 삼각근의 경우 단 한 가지 종목만 선택하기보다는 머신과 케이블, 그리고 덤벨과 밴드 등 보다 다양한 방식으로 다각도로 틀어주는 것이 근성장을 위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라고 합니다. 만약 두 가지 종목을 선택해야 한다면 덤벨 하나, 머신 하나 이런 식으로 선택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하네요. 초보자분들의 경우 이번에 살펴본 종목들 중에서 각 부위별 한두 가지 종목들을 선택하셔서 각각 두세 세트로 가볍게 시작해주시고 점차 트레이닝에 몸이 적응해감에 따라 세트와 중량을 늘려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